자, 반갑습니다. 금요일이죠. 불금. 10시 50분, 6월 8일입니다. 6월 8일 10시 50분, 녹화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인데, 오늘 많이 빠졌죠. 아래쪽으로 지금 많이 빠졌습니다. 빠졌고 지금 현재 딱 지금 7540.5, 지금 이 자리는 좀 물러서기 좀 힘든 자리 같습니다. 방송하는 시간하고 딱 물려가지고 지금 여기 6시간 캔들인데 좀 줄여볼까요? 1시간으로. 자, 제가 오전에 톡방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선이 있었죠. 기억나시죠? 여기가 지금 저항을 맞고 조금 조정을 보는데 제 생각에는 조정을 보다가 다시 조금 올라오지 않겠나. 근데 차트상으로는 일단 여기가 저항을 걸린 상태고 좀 빠질 수 있다. 그래 가지고 아래쪽에다가 아마 이쯤에다가 선을 제가 7630 뭐 이 정도의 지지라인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지금 조금 더 내렸죠. 여기를 지금 무너뜨리고 지금 7540 자리를 지금 찍었는 상태입니다. 예. 자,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오늘은 음봉 조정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예, 지금 일봉 한번 봅시다. 예. 잠시만요. <clears throat> 일봉, 아주 전쟁입니다. 전쟁. 아, 일봉이 좀 음봉이 조금 크네, 그죠? 안 그래도 지금 이런 그림을 좀 상상을 했었는데 좀 그냥 힘없이 잘 버티길래 오늘 크게 많이 빠지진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에는 지금 음봉을 지금 만들었네요. 그죠? 지금 다행히 그래도 뭐 추세 라인을 보고 대응을 해가지고 조금 낫기는 나은 것 같은데 이런 상태면 오늘은요 일단 음봉으로 마감이 될 겁니다. 아마. 예, 음봉으로 마감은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에서 이 고점을 넘기는 거는 조금 힘든 상태고, 지금 이 자리는 오늘 지지, 예, 당일 1차 지지가 아니고 그냥 당일 지금 이 흐름상에서 지금 지지예요. 여기가. 예, 지금 바닥에서 쭉 올라오다가 지금 상승을 지금 7,700, 7,800달러 가까이 지금 올렸었죠. 그죠? 올리고 지금 다시 좀 조정을 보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에서 더 빠지면 좀 차트가 안 맞습니다. 제가 보는 차트는. 그래서 지금 현재 7,540달러는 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지 라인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매수를 했어요. 아까 톡방에 잠깐 이더, 그 다음에 비터 몇 개 말씀을 드렸죠. 지지라고. 지금 방송을 하는 와중에 살짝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단순한 반등이 아니고 이 자리에서는 좀 지지를 받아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오늘 음봉으로 마감이 된다고 예상을 하면 이 고점을 지금 못 넘기기 때문에 여기에서 아마 좀 횡보성으로 밤새 움직일 수 있는 확률이 좀 큽니다. 만약에 뭐 잘 올라가면은 뭐 한 7,700달러 정도 올라갔다가 또 내려오고 좀 이런 식으로 움직이지 않겠나 생각이 드네요. 여기 지금 2시간 캔들이기 때문에 좀 짧은데 15분 봉을 한번 볼까요? 어제 아래 며칠 전부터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방송하는 부분도 예전보다는 지금 며칠 전보다는 좀 집중도가 사실은 조금 떨어집니다. 중간중간에 보시고 같이 참조를 하세요. 차트하고 방송하고 당분간은 조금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그림이 좀 이평선이 뭐 좀 종이를 구겨놓은 것처럼 조금 모양새가 조금 그렇죠. 이게 차트를 약간은 좀 인위적으로 만들어가는 느낌도 조금 듭니다. 그렇지만 이런 지지 라인은요 굉장히 잘 지켜요. 얘들이 어느 정도 저항이나 지지 부분은 좀 코인이 좀 잘 먹혀요. 지금 보면 그런 부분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지지도 7540이 지금 지지인데 딱 지지 받고 지금 15분봉 보시면은 양봉을 몇 개 뽑았죠 벌써. 이렇게 돌리면은 얘는 지금 아래쪽으로 빠지기가 힘듭니다. 이렇게 되면 아마 이 이평 정도는 갈 거예요. 7620 이 라인까지는 갑니다. 가고 뭐 여기에서 좀 횡보를 하다가 더 올릴 수, 여기까지도 갈 가능성도 있겠네요. 이렇게 되면.
일단은 1차 지지, 여기에서 다시 지지점 여기 7540을 안 찍고 아마도 여기를 먼저 찍을 것 같습니다. 7620을 찍을 것 같고, 이렇게 되면 지금 음봉이 마감이 되더라도 아래 꼬리가 달린 음봉, 아래 꼬리가 달린 음봉, 아래 꼬리가 좀 긴 음봉, 그런 음봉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지금 현재로 봐서는. 방송 끝나고도 제가 톡방에 또 변화가 오면은 올려드리죠. 그래서 방송은 참조용으로 현재 움직이는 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하고 다음 날까지 혹은 새벽 시간에 예상되는 부분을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참조를 하시고 방송을 들으세요. 왜냐하면 매일매일 방송을 하면 그런 부분이 좀 있죠. 일주일이나 뭐 3일, 뭐 보름, 뭐 이렇게 방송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전체적으로 큰 view를 가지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은 큰 흐름을 잡아 가지고 가기 때문에 또 중간에 어떤 짧은 흐름, 짧은 파동 이런 부분들이 좀 나와도 뭐 크게 데미지가 없는데, 제가 매일매일 이제 방송을 하기 때문에 그 방송을 보고 그 다음날 그리고 방송이 끝난 이후에 바로바로 연장시키는 부분들은 조금 참조 좀 이해도가 있거나 본인이 어느 정도 매매를 하실 수 있고, 방향도 조금 보실 수 있고, 이런 분들이 참조를 하셔야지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참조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는 안 빠진다는 거. 지금 여기에서 지금 빠질 것처럼 보이는데 아마 여기부터 먼저 찍을 것 같습니다. 지금 7620 찍고 그 다음에 뭐 조정을 좀 볼 수도 있겠네요. 어쨌든 오늘은 지금 뭐 단기봉으로 보더라도 이 존 내에서 움직일 것 같아요. 오늘 지지라인은 여기 7540이 오늘 저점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봉이 빠지더라도 뭐 그렇게 급락으로 해서 크게 빠지거나 지금 이럴 단계는 아닌 것 같고, 일봉상 그리고 지금 뭐 주봉상 이렇게 보면은요, 상승이 살아 있습니다. 아직. 예. 상승이 아직 안 죽었어요. 예. 완전히 꺾이면은 어느 정도 제가 이제 눈치를 좀 채는 편인데, 지금 빠지는 흐름보다는 이렇게 좀 유도를 하는, 하락을 좀 유도를 하는 그런 쪽의 흐름이, 상승은 짧고, 그죠? 상승은 짧고 좀 하락을 유도를 하면서 그런 식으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
자, 일단 비트코인 뭐 잠깐 봤는데, 지금 아까 제가 톡방에도 말씀드린 거, 이더도 요 자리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바닥에서 지금 좀 올라와 있는 상태고, 캐시도 같이 올라왔습니다. 캐시도 같이 올라오고, 나머지 아까 어느 분이 또 리플 물으셨는데 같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저점을 찍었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당일 저점 오늘, 다른 코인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시간대고, 지금 11시도 그러네요. 여기에서는 조금 상승을 하고, 뭐 알트코인들에 따라 가지고 조금 반등의 크기는 다를 수 있겠죠. 그렇게 움직일 것 같습니다. 자, 일봉. 아, 엉망이네. 어허. 포인트가. 자, 요게 지금 일봉입니다. 일봉. 일봉 보시면은 추세 라인을 여기서부터 당겨왔죠. 그래가지고 지금 저항에 지금 걸려가지고 급락을 한번 맞고, 다시 저항에 걸려가지고 다시 또 급락을 맞고, 지금 여기는 지금 아래쪽으로 지금 빠진 상태인데, 여기에서 꼬리를 말고 일봉이 여기 지금 저항까지 올라왔습니다. 추세 라인까지. 그죠? 자, 이제 가격을 up을 시킬 단계예요. 그러면은 직전에 있는 저점들보다는 높은 가격의 저점이 끝나줘야 됩니다. 정상적인 내용이라 그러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7540 이 자리가 오늘 당일 저가를 형성할 수 있는 자리고, 음봉은 지금 현재 이런 상태로 끝이 나도 사실은 크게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없고, 아마도 제가 지금 보니까 여기에서 반등이 나오는 상황을 봤을 때는 꼬리가 조금은 길지 않겠나. 음봉이라도 오늘 뭐 더 올려 가지고 약간 양봉성으로 뭐 끝내면 더 좋고, 일단 오늘은 큰 음봉이 나왔을 경우에는 내일도 횡보 쪽으로 올리면서 아마 이 존 내에서 움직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제가 그 방금 말씀드린 내용대로 꼬리가 길거나 몸통이 작은 게 형성이 되면 음봉이라도 내일 다시 추세를 뚫으면서 위쪽으로 올라갈 상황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이번 주는 상승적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인 장 흐름은 상승적으로 읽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왜 빠지냐?
저항이죠. 일봉상 저항은 바로 뚫어내기가 좀 힘들어요. 조정을 보고 그렇게 갈 거예요 아마. 그래서 오늘은 뭐 무난하게 요 정도 같으면은 괜찮아 보여요. 7540 정도 지지. 만약 여기에서 더 빠져 가지고 지금 7470 정도 지금 여기 저점 있죠. 여기까지 내려온다 그러면은 상황이 조금 더 달라질 수는 있는데, 뭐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제가 상승 쪽으로 좀 view를 보는 건 아직까지 변함은 없습니다. 변함은 없고 추세가 완전히 여기에서 이게 반등이다. 일봉상 지금 빠졌죠. 그죠? 쭉 빠진 상태에서 얘가 반등이고 다시 빠질 가능성이 있잖아요. 밑으로. 그죠? 지금 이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 올렸죠. 올려가지고 지금 내려왔죠. 그리고 여기서 다시 올라가야 되죠. 근데 여기 이제 바닥인 상태에서 올리다가 이런 형태로 올라오다가 그냥 반등에 그치면서 다시 하락 쪽으로 빠지는 어떤 그런 현상들이 나올 가능성이 이제 있다고 판단이 되면 제가 이제 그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전에는 지금 올라가는 상태, 그러면서 횡보를 하다가 다시 몸을 좀 추스리고 다시 추가 상승하는 그런 쪽 흐름인데, 지금 현재까지는 아직 이상은 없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나머지 좀 보충을 할 부분은 제가 커뮤니티나 톡을 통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차트를 세팅을 해서 올려 놓겠습니다. 자, 녹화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끝마치겠습니다. 추천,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